시금치를 넣어 건강하게 직접 반죽하고 뽑는 면발. 신선한 바지락과 홍합, 해물로 우려낸 육수. 해물 손칼국수가 오천 원. 매일 직접 담근 겉절이 김치. 신선한 야채가 가득. 배 터진 후 보리비빔밥이 오천 원. 미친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곳은 양주의 늘푸른 칼국수입니다. 양주시가 지정한 착한 가격 업소예요. 자가제면입니다. 직접 반죽하고 뽑아요. 매일 담그는 김치는 판매도 하십니다. 한 번 맛보면 너무 맛있어서 사가고 싶으실 거예요. 방송 매체에 소개된 적 있는 곳이고요. 이곳은 또 놀랄만한 게 가격이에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 곳이죠. 해물칼국수와 보리밥이 오천 원. 만두와 수제비도 판매합니다. 방앗간에서 직접 짠 신선한 들기름 참기름을 사용하신다고 해요. 여긴 비빔밥 드시는 분도 참 많았는데요. 와, 재료 신선한 거 보이시나요? 이 집은 재료 신선도에 굉장히 자신 있는 집입니다. 보리쌀 배추 다 국내산, 원산지 착하네요. 매장은 깔끔하고 회전율이 빠른 편이었어요. 매일매일 겉절이 김치를 담근다고 하십니다. 주문과 동시에 조리가 됩니다. 미리 해놓는 음식 아니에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직접 담근 국산 김치. 이건 셀프예요. 와, 김치 빛깔 보이시나요? 정말 맛깔나 보이죠? 저는 오천 원짜리 해물칼국수를 시켰는데요. 시금치를 넣은 면이라 초록색이에요. 조개는 해감이 잘 돼 있었고요. 건새우와 홍합이 들어있습니다. 오천 원 손칼국수에 해물까지 이렇게 들어있다니요. 김치까지 직접 만든 국산, 이건 게임 끝났습니다. 면발은 정말 쫄깃하고요. 식감도 너무 좋습니다. 김치는 두말할 필요가 없어요. 엄마 손맛 정말 맛있는 김치. 너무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간이 적절하게 잘 밴 맛있는 김치입니다. 해물이 들어가서 국물이 정말 시원하고 깔끔했어요. 그리고 보리밥을 시켰습니다. 이것도 오천 원. 보리밥에는 시원한 콩나물국이 나오네요. 제가 보리밥을 시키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요. 옆에 분들 드시는 거 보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시켰는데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 신선한 재료가 아낌없이 들어있어요. 정말 푸짐해요. 계란 후라이와 상추, 생채 고사리, 콩나물, 김가루까지. 재료 본연의 맛 그대로 신선하고 직접 방앗간에서 짠 들기름 향이 가득, 진짜 건강한 보리밥이에요. 얼마나 고소한지 몰라요. 한 입 먹으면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겉절이 김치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옆 손님도 오늘 김치가 더 맛있네 이러시더라고요. 양이 엄청 많아서 다 드시면 배 터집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에 맛과 양까지 이렇게 착한 맛집 찾기 정말 힘듭니다. 음식이 자극적이지 않고 자연의 맛이라 특히 좋았고요. 집에서 가까웠으면 정말 자주 갔을 거예요. 너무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오천 원 미친 가성비에 늘푸른 칼국수. 싸다, 맛있다, 양 많아 배 터진다. 꼭 한번 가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